면도에 클렌징을 더한 질레트랩스 딥 클렌징 바. 면도날이 닿기 전.
짧게 가보자. 만료됐다네.
저 빌딩 뒤에 숨은 오렌지색 태양같이 우리의 마음이 바로 저 색처럼 타올랐지.
딱 두 판만 할게요. 딱 두 판만.
녹아내릴 것 같은 바로 지금이 너와 나의 이곳이 무대에 올라와 있는 듯이 영원하게 남을 기억일 수 있도록 너의 온도, 너의 표정 너무 뜨거워서 식지 않아.
딱 두 판만.
오늘도 너를 보고 어제처럼 보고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줘.
<clears throat>
도와줘.
하이요. 가능?
무표정한 얼굴과 공기들로 차가워진
고고.
도시에서는 뜨거운 우릴 표현할 수 없지.
자리 있나요? Good.
녹아내릴 것 같은 바로 지금이
딱 두 판만 라이브.
너와 나의 이곳이 무대에 올라와 있는 듯이 영원하게 남을 기억일 수 있도록 너의 온도, 너의 표정 너무 뜨거워서 식지 않아.
<clears throat>
오늘도 너를 보고 어제처럼 보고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줘.
Hi hi. Hi란 의미로 이 아이 노래 틀었습니다.
너의 온도, 너의 표정 너무 뜨거워서 식지 않아. 오늘도 나를 보고 오늘처럼 안고 있는
게임이 잘 안 잡히네, 생각보다.
도와줘.
게임 잡혔다. Hi. 내일까지 비가 온다네요. 무한방송.
충분히 이길 것 같아.
아, 그래 집엔 들어가야죠. 아, 늦었다. 메테오 크루네요. 나이스. 스케 형님 좋네. 두 판 다 지면 좋겠습니다. 두 판 다 이겨야죠.
솔직히
아, 까비.
캡슐 고유의 바코드로 커피
아, 같이 하던 사람들이 두 판 다 지라고 하니까 좀 진짜 마음이 아프네요. 안 뛰네.
내 코드대로.
아, 시간차 안 통했다. 나이스.
덕분에 쉽게
최란님 안녕하세요.
덕분에 쉽게 끝내겠어.
잭슨송님 안녕하세요. 아, 빅 샷이다.
이쪽이 비어있어.
아, 도움 수비 좋다. 아, big shot. 좋아요. 아, 이 게임 설정을 잘못했나? 이게 지금 윈도우 창이 떠가지고 저한테는 고통스럽네요. 아, nice 디펜. Nice 리바운드. 아, nice. Big pass요. 브래들리 빌 아니고 big pass. <clears throat> 아, nice 디펜스.
실망한 건
아, 이게 뭐죠? 독점인지 도크점인지. 아, 까비.
너?
아직 단정 짓기는
아, big shot.
제법이야.
혼자 신났네요. 특혜 형님 좀 빡친 것 같은데 big shot 치고.
많이 어설펐어.
아, nice 디펜스. 제가 길을 막은 것 같네요. 슈페 삑사리만 안 내면 되겠네요. 그죠? 아, 심리 승리.
좋았어.
오 년급이네, 오 년급.
좀 더 힘내보자. 제법이야.
아, 아깝다. 아, 까비. 아, 잘 낚았다. 와, 이 끝까지 안 낚인다. Big shot.
감탄이 나오는군.
큐. 레이디 대기 중. 그 노래 주점 아니지만 레이디 대기 중입니다. 아, 당했다. 하이요. 나도 똑같이 big shot. 아! 까비. 당연히 넣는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가네요. 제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비를 맞으면 안 돼서 라이브 중입니다.
이건 진짜 아까웠어.
어, 제발. 이건 그대로 올려야지.
조금 더
Nice.
실수를 하다니.
아, 그 레이디 퍼스트 삼 점 안 들어간 건 좀 아쉽네요. 까비.
찌했어.
아, 많이 놀러와 주셨네. 와, 좀 뛰어라, 뛰어. 아, 오, 들어갔다.
방금 전 일은 잊자.
억까 보상요.
덕분에 쉽게 끝내겠어.
아우, 화려한 드리블. 아, 아, 엿됐네요. 아, 좋아요.
하고 싶은데?
저 덩크 기술 이름 까먹었어요. 뭐죠?
아주
까비. 안녕하세요. 랜시스트님.
아, 와, 리바운드 범위 봐. Big shot. 아, 지금 유튜브 광고 나오네요. 노래 틀었는데. 아, 이거 젠자다. 아, 아니 빅 덩크 말고 저 그 프리스타일 기술 이름 있잖아요. Nice. 젠저 완성. 지금 손이 안 풀려가지고 타자도 안 쳐지네요. 제발. 아, 제발. 아, 불폴. 그래, blindfold. 와, 이게 지네요. 제가 못해서 졌네요. 인성 까칠한 방송인. 아, 바로 일 패 해버리네요. 아, 내 탓 고탓. 잭슨송님 말씀하신 대로 좀 하프만 되게 해야겠네요. 일 승은 해야죠. 추 일 승은 아니지만. <laughs> 이번에 지금 한 판 더 할 겁니다. 아, <laughs> 아, 비참하네요 정말. 지겠는데? 빅매치네요 이거. 반응도 안 해주시네요. 이 한심님이 어떤 스타일로 수비를 하실지 모르겠어가지고 오히려 수비로 구원님이 좀 잘 해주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 죄송. 완전 방향 잘못 잡았어요. 아, nice.
덕분에 쉽게 끝내겠어.
아, 한심자 바로 응원하시네. 아, 최란님 같은 여자라고 응원하는 건가요? 목소리도 공개하시면은 아마 인기 많아질 것 같은데, 한심자님처럼. 아, 드리프트 저게 잘리네요.
아, 엿됐네. 아, 쏘리.
이런 실수를 하다니.
스태미나 없어가지고. 아, 죄송 죄송.
실수를 하다니.
정신 차릴게요.
프로가 실수를 하다니.
너무 긴장했다. Big shot. 나캐리 형님 감사합니다.
빈틈을 노리는 좋은 패스. 누구나 실수는 하는 법이야.
아, nice. Big defense. 제 실수를 바로 만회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저를 구원해 주시네요. 손석구네, 손석구.
누구나 실수는 하는 법이야.
아, 까비. 이 점. 아, 나캐리 형님 계셨구나. 저 그 퀵 체인지 타이밍 페이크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냥 때려버려. 심리를 잘하신다니까, 비참님이.
방금 전 일은 잊자고.
저를 미워하지 마세요 님이 접속하셨네요. 아, 까비.
많이 어설펐어.
침착하게 힘내요 이충휘. 잘해볼게요. 아, nice. Big shot.
쉽게 끝내겠어?
오 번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 운 좋았다. 아, 팝핀제이 저거 개쩌네.
많이 어설펐어.
감사.
우크라이나 시민들을 위한 긴급 요청입니다.
심리에서 이겼네요, 일단.
지금 이 순간 우크라이나 민간인 사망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걸 못 씁니다. 저 일회용이거든요, 저거.
마을 주민들이 사는 동네와 심지어 학교까지 폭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그 어떤 무고한 시민에 대한 살인적 공격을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생각보다 잘하는구나.
와, 이거 심리에서 또 이겼다.
전쟁 범죄입니다.
운이 좋네요.
지금 국제 엠네스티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우크라이나 민간인 보호를 촉구하고 러시아의 국제법 위반을 규탄해주세요.
아, 유튜브 광고 계속 나오네요. 노래 듣고 싶은데.
월 만 원으로 우크라이나 시민들의 인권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오, 타이밍, 타이밍.
이 끔찍한 전쟁 범죄가 묵인되지 않게 여러분의 참여.
아, 까비.
감탄이 나오는군.
나이스. 레이디 완성. 여성 호선 한번 때려봅시다.
제법이야. 응. 이런 실수를 하다니. 방금 전 일은 잊자고.
아,
많이 어설펐어. 많이 어설펐어.
안 낚이겠죠. 낚이라고 준 건 아니니까. 나이스. 유튜브 프리미엄 없나요? 아, 제 다른 계정에 있는데 지금 이게 제 본 계정이기도 하거든요, 방송하는 게. 근데 이거는 제 지메일도 있고 해서 부계정을 따로 파서 지금 터키 프리미엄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안 됩니다. 아, nice. Good. 지금 젠장 레이디 둘 다 있으니까 유사시에 앵클 한번 터트려 볼게요.
이건 진짜 아까웠어.
아, 이거 완전 망했다.
이번 에이스는 너야.
아, 아,
긴장
삼만 막네. 어쩔 수 없다. 수비로 해야 되거든요. 지금 근데 두 개를 다 써가지고 방법이 없어요. 이게 조금 이기려면은, 아, 그죠. 수비가 됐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한 게 많아가지고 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감탄이 나오는군.
아,
이쪽이 비어있어.
아, 아깝다. 그죠?
이런 실수를 하다니. 방금 전 일은 잊자고.
이 저의 죄책감만 늘리는 플레이 하시네. 저쪽 두 쪽만 왔다 갔다 패스해 주시네요. 수고하셨어요. 겨우 이 패를 하네요. 이 패, 삼 패. 제가 남양주 사는 것도 아닌데, 그죠? 바로 나가네요. 제가 못하는 게 들켰네. 이렇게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게임 한번 승리하기 이걸 못 받았네요. 그죠? 개판이네.
요 드래프트 조금만 참가하고 포가한테 삼 점 두 개 준 게 크죠. 제 수비 실책이 너무 컸어요. 그냥 가만히 있었어야 되는데 믿고. 드래프트 벌써 끝났네요. 뭐죠? 뭐 받으란 거야?
골라봐라. 뭐가 더 소주를 부드럽게 하겠느냐?
좀 이따 나리를 뽑아야 되나?
설탕이냐, 내 얼굴이냐? 제로 슈거 세로 부드럽게 넘어가 버렸다.
종료할게요. 찐막이 안됩니다 지금. 감기 걸려서 집에 들어가야 돼요.
내가 만든 세로 광고 모델도 나다. 잘생겼기 때문이다.
아, 다들 짧은 시간에 많이 와주셨는데
난 잘생기기만 한 게 아니다. 부드럽.
다 져가지고 뭐 할 수 있는 말이 없네요 제가.
이건 구미호가 인증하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맛이랄까.
종료할게요.
날 사랑하라. 나는 무당이니라.
수고했습니다.